안녕하세요. 방구석에서 출석하는 뜨개 홈 공방 코코얀 핸드메이드입니다. 사슬뜨기 연습에 이어서 사슬뜨기 기초코를 줍는 방법을 연습해 볼게요. 사슬코를 줍는 방법은 대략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샘플을 만들어 와봤는데요. 맨 위는 이렇게 사슬뜨기, 그리고 기초코를 세 가지 방법으로 주워봤어요. 기초코를 줍는 방법은 정답은 없어요. 어, 그래서 편한 방법을 찾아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. 이때 주의할 점은 내가 떠야 되는 코가 열 코라면은 열 코를 정확히 주워서 뜨는 게 중요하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음, 열 코가 아니라 아홉 코가 되거나 열한 코가 되는 등 실수가 생길 수 있어요. 우선 사슬뜨기를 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는 부분이 사슬뜨기의 겉면입니다. 마치 머리를 따았을 때 모양같이 생겼죠? 여기 보시면 선명하게 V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. 이 부분이 선명하게 보이는 곳이 사슬뜨기의 겉면입니다. 그리고 이 V 전체를 우리 한 코라고 부르고요. 이 반을 요 반, 반을 반코라고 불러요. 이렇게 반 부분을 반코라고 불러요. 그리고 이렇게 뒤집으면 이게 사슬뜨기의 앞면입니다. 겉면이랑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중앙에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이 부분을, 부분을 코산이라고 부릅니다. 이렇게 한 코, 반 코, 코산을 구별할 수 있어야 기초코를 예쁘게 주울 수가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미리 사슬코에 기초코를 다 주워봤는데요. 안내한 것처럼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육안으로 봐서는 비슷해 보이지만 미묘한 차이가 있답니다. 한 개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편한 방법을 골라서 연습해 주시면 돼요. 첫 번째로 어, 우리 사슬뜨기의 코산에다가 기초코를 줍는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은 가장 어려운 방법인데요. 우선 뜨고 나면은 깔끔하고 가장 예쁘게 보이는 뜨개 방법이에요. 그래서 뜨개가 익숙하신 분이라면은 이 방법을 선호합니다. 이렇게 사슬뜨기에 여기 앞면을 보면은 볼록볼록 튀어나온 요 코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코를 주울 거예요.
그럼 간단하게 코산에다가 코 잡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어떻게 뜨는 건지만 보시고 이따 짧은뜨기를 뜰 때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기초 사슬뜨기를 떴을 때 살짝 돌려보면은 여기 뒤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여기에다가 바늘을 찌르는 거거든요. 이 부분 이렇게 뒤에 코산에다가 넣으면은 바늘에 이렇게 실 한 개만 이렇게 보이게 돼요. 아, 이 상태에서 기초코를 줍는 거예요. 이렇게 하나, 코산 하나. 이렇게 코산에다가 기초코를 뜨게 되면은 싹 이쪽 돌려봤을 때 이 사슬뜨기의 겉면의 모양이 온전히 살아있게 돼요. 그래서 이 방법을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, 음, 선호하는 기초코 잡는 방법이에요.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일단은 초보는 이제 코산이 어디고 반코가 어디고 이게 구별이 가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어려운 거고, 일단은 이제 코산과 반코의 위치가 어딘지 인지하게 되신다면은 그 이후부터는 크게 어렵지 않은 기초코 잡는 법이에요. 두 번째는 여기 보이시는 이 편물인데요. 이거는, 어, 사슬뜨기의 반코와 코산을 한 번에 줍는 거예요. 이 방법은 코 줍기도 쉽고 그다음에 뜨개 바탕이 튼튼해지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코바늘을 시작했을 때는 이 방법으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. 단점은, 음, 아까와 다르게 이제 두 가닥의 실을 잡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코 부분이 도톰해지거든요.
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코 산만 음, 잡았을 때보다는 좀 모양이 살짝 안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 나쁜 방법은 아니고 코 반-, 줍는 방법 중 하나예요. 이게 반코거든요. 반코에서 여기 코산, 이 코산까지 이렇게 두 줄을 이렇게 코에, 음, 바늘에 거는 거예요. 그럼 실제로 한번 사슬뜨기 뜨고 어디에 바늘을 찌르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코를 보면은 요 브이 모양 있잖아요. 요 가운데에 잘 찌르다 보면은 뒤쪽에 코산까지 이렇게 쑥 들어가요. 요 가운데에 정확히 찔러주면은 코산까지, 가운데 네. 이게 두 번째 코 줍는 방법입니다. 이제 아까는 여기 두 번째 방법은 반코와 코산을 한 번에 잡아줬다면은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여기 반코만 살짝살짝 요 한 줄만 이렇게 잡아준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음 약간 여기 한 줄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틈새가 좀 많이 보여요. 틈새. 다른 거는 좀 촘촘한 거에 비해 얘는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약간 불안정하기 때문에 예쁜 모양을 만들기 조금 어려운 단점은 있어요. 하지만 방법은 세 개 중에 가장 쉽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슬을 떴으면 여기 위에 반코에만 바늘을 넣어서 이제 앞으로 어, 영상에서는 코를 잡을 때 사슬에 코산을 줍는 이 방법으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하지만 이제 코를 줍는 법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가장 편한 방법으로 코를 주어서 천천히 따라 해주시길 바랄게요. 이제 정말 짧은뜨기를 해볼게요. 짧은뜨기 기호는 X 또는 십자가 모양입니다. 두 개 다 이제 똑같은 뜻이니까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사슬뜨기 열 개를 떠볼게요.
힘을 주지 말고 느슨하게 떠주세요. 그래야지 코 구별하기가 쉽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이 기초코 열 개를 갖고 짧은뜨기 열 개를 떠보도록 할게요. 사슬뜨기 열 개에 이어서 다시 사슬뜨기 한 개를 더 떠줍니다. 이 코를 우리를 기둥코라고 부르는데요. 우리가 건물의 층을 올릴 때 기둥을 올리잖아요. 그거와 마찬가지로 뜨개도 단을 올릴 때에는 기둥코를 올려요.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이렇게 사슬뜨기 한 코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기둥코 옆에 있는 첫 번째 사슬뜨기에 코산에 바늘을 넣어줄게요. 살짝 돌려서 여기 코산에 이게 너무 어려우시면 우리 아까 배운 것처럼 여기 사슬뜨기 부위에 정확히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바늘을 넣어도 상관없어요. 다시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이 상태에서 실 앞쪽에서 뒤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돌려서 갈고리 후크로 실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여기 빼주세요. 이렇게 빼게 되면은 이제 바늘에 실고리가 두 개가 걸리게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늘을 이렇게 움직여서 실을 잡아주세요. 그리고 천천히 가지고 와서 이 두 개의 고리를 빼줍니다. 이게 짧은뜨기 한 코예요. 이어서 다음 코도 주워서 반복해주세요. 코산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갈고리로 실을 끌고 온 다음에 바늘에 두 개가 있는지 확인하고 다시 끌고 와주세요.
이것을 반복해주세요. 마음속으로 열 코가 맞는지 한 코 한 코 세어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바늘을 잘 찌를 수 있도록 여기 중지를 살짝 이렇게 편물에 받쳐가지고요. 이렇게 찔러요. 그리고 뜨는 부분을 이렇게 좀 힘을 줘가시면서 잘 잡아주세요. 이, 이런 데 잡고 있으면 당연히 좀 뜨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현재 뜨고 있는 위치를 중지와 엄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잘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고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을 이렇게 빼는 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잘 빠지라고 요 고리 여기 교차 지점 있죠? 여기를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잘 빠져요. 열 코까지 잘 뜨셨나요? 그럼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. 바늘을 이제 쉴 때에는 잠깐 요렇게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이러면 잠깐 뜨던 거를 쉴 수가 있어요. 코를 셀 때에는 여기 보면은 아까 사슬뜨기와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이제 코 머리라고 하거든요. 머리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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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이 부분을 잘 세어주시면 돼요. 요거부터 세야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우리 아까 처음 떴던 기둥코가 이 부분인데요. 요거는 음, 코로 취급하지 않아요. 이렇게 사슬 기둥코 한 코 같은 경우에 너무 작기 때문에 어, 코로 취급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초보분들이 이 부분까지 세는 실수를 많이 하니까 주의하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줄을 우리가 일 단이라고 불러요. 그럼 이어서 이 단을 떠볼게요. 이 단 뜰 때에는 잠깐 쉬어놨었으니까 이걸 다시 이렇게 조여주시고, 일 단에 이어서 이 단에 기둥코 사슬뜨기를 하나 올릴게요. 이 상황에서 바늘은 가만히 있고 편물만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래서 여기 안쪽이 이렇게 아까 겉면이었잖아요. 안쪽이 나를 향할 수 있도록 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-, 살짝 이렇게 돌려봤을 때 여기 브이 모양 있죠? 여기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바늘을 찌르면 되는데요. 여기 기둥코 바로 여기 옆 부분이거든요. 여기에 떠주세요. 이 부분 내 바늘을 찔러서 요 브이 부분 두 개를 다 통과하면 돼요. 초보분들이 여기 반코만 이렇게 짚는 경우가 있거든요. 요런 뜨개 방법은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가 다 바늘에 찔렀을 때 이렇게 세 줄이 걸리도록 이렇게 떠주시길 바랄게요. 마음속으로 열 코가 맞는지 잘 세어가면서 차분히 뜰게요. 제가 아홉 코까지 떴는데요. 여기 보면은 마지막에 여기 기둥코가 보이거든요. 이 부분이 초보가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. 일단 열 번째 코를 뜨고 어, 이제 자칫 보면은 여기가 코 같단 말이에요. 특히 이제 초보분들은 이제 텐션이 일정하지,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편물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반듯하게 가지 않고 약간 찌그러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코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하나 더 뜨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모양이 반듯하게 안 되고 삐뚤어지죠? 코 개수도 늘어나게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요 마지막 코는 뜨지 않는다는 것을 주의하시면서 뜨면 돼요.
반복해서 이제 삼 단을 다시 떠보도록 할게요. 마찬가지로 기둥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주세요. 요 편물을 잘 잡아서 예쁜 모양, 예쁜 힘으로, 동일한 힘으로 떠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삼 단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기둥코가 있거든요. 아까 떴던 기둥코를 이제 코로 취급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. 풀어서 보면은 약간 이 부분이 코 같잖아요. 근데 이건 코가 아니고 이제 기둥코예요. 그래서 이 부분만 뜬다는 거. 이런 식으로 계속 단을 올려가면서 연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배운 사슬뜨기와 짧은뜨기를 응용해서 납작한 수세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을 기대하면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